가만히 앉아 있어야지. 응.
엄마, 친구, 이렇게.
응, 긴 거 고구마 맛 리오 좋아하지?
친구 공부만 구하지. <laughs>
이거 잘 뜯을 수 있어?
좋아하지? 그러면 네, 좋아해요. 대답하면 돼.
왜?
응. 엄마 도와줄까?
응.
응. 여기를, 여기를 자르면 돼.
우리 떨면 돼.
어, 기다려보세요. 쓱.
네?
여기만 유일하게 설탕이 안 들어갔더라. 다른 맛, 치즈 맛 이런 건 어, 다 설탕이 들어갔어.
그 과자? 아, 그 맛이야? 고구마로 그게 커버가 되니까 그런 거지.
근데 과일이 들어간 것도 무슨 설탕이 들어갔어. 그래서 되게 나도 아이러니였어.
당이 아니라?
응? 그냥 그 재료를 읽어보면 설탕이 들어갔어.
뭐죠?
응. 리오가 이거 할 수 있잖아. 해봤잖아, 엄마랑 저번에.
정제 설탕?
응? 정제 설탕이라고 써있었나? 또 설탕 이렇게 써있어.
어, 당이야 아니면은 재료?
설탕, 재료에 설탕이라고 ingredient.
그래?
응.
그래.
당류는 당연히 다 있지. 음. 그러니까 이제 저염을 하고부터는 재료를 읽어봐야 돼. 설탕을 피하기는 쉽지 않아. 소금이 들어간 음식에는 대부분 설탕도 같이 들어가 있어. 그 예전에는 거의 원료 백 퍼센트 이렇게 사면 되는 건데 그냥. 리오가 한번 열어봐. 한번 엄마랑 해봤었지? 응. 그렇지. 이제 한 두 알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한 일이야. <laughs> 책에다가 이런 거를 몇 봉다리 넣었으면은 서프라이즈 하고.
응? 음식은 못 넣게 할 거야. 못, 못 넣게.
좀 맨날 미숙하는데. 잠깐만.
왜 이렇게 안 뜯기냐?
응?
왜 이렇게 안 뜯기게 설계해놨어?
끝까지. <laughs> 봉투에 끝까지 물어서 <laughs> 먹겠다는 의지. 이거 먹을 때 귀여워. 과자 먹을 때 귀여워. 애들. 입에 붙지.
단돈대 타고 뭐 먹겠지?
응. 응. 리오가 할 거야?
응.
거의 배경이 여권 사진급인데?
응?
배경이 여권 사진급.
<laughs> 이 모습으로는 입국 불가입니다.
안 돼.
음, 여기 찢어진 부분을 뜯어야 돼. 그런데 이거는 쉽진 않아.
맛이 들어간 과자는 잘 안 먹어봐서 과, 과, 과일 과자 같은 건 아예 없고 채소, 현미, 옥수수.
나 갔다. 엄마 갔다.
음.
나 갔다.
음, 아까처럼 이렇게 꺼내면 돼, 리오가. 꺼내, 아예 꺼내.
이다.
응. 이제 없어. 이제 다 먹었어요. 잘 먹었습니다.
안 좋겠어, 리오야?
응.
음.
<laughs> 네.
음, 가서 각, 기차 갖고 놀 거야?
네.
음.
네. 공손해졌네, 굉장히.
네. 음.
물 더 줘?
응.
애나 어른이나 배가 불러야 돼.
이리 와, 따라.
리오야, 먹을 만큼만 따라, 알았지? 너 왜 김밥 씹는 일이 소리를 또 다시 계속.
엄마가 떠먹고.
응. 무조건 가득 따르는구나, 이제 리오야. 언니도.
안 흘리면 되지.
응?
안 흘리고 다 먹으면 되지.
안 흘리고 다 먹는다고? 아니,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지, 지금까지 계속.
엄마.
흘리는 건 상관없는데. 다 안 먹어도 돼, 리오야. 음.
빵꾸노? 빵빵빵 빵빵빵 빵빵빵. 맞다.
음. 그게 그렇게 맛있었어?
응.
음.
엄마 같이 평범한 그것도지.
같이 고구마 먹었었지. 어디서 먹었었는지 기억나?
응.
어디서 먹었어?
어디도 빵 그것도지.
어디서? 공항?
엄마, 그거, 엄마, 엄마, 있어.